포그바에게 등 근육 더 키워라 도발하다 경기장에 내동댕이 쳐진 김종국. 인사이트 함철민 기자. 한국을 방문한 축구선수 폴 포그바가 연예계 축구인으로 잘 알려진 김종국 앞에서 월드클래스다운 축구 실력을 마음껏 뽐냈다. 지난 14일 유튜브 채널 GoAle에는 13일 내한한 포그바와 SBS 미운 우리 새끼 출연 중인 김종국의 풋살 대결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김종국은 경기 시작에 앞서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을 보였다. 특히 운동 마니아인 김종국은 포그바가 단련해야 할 부위가 있냐? 라는 물음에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등 운동 열심히 해야죠라며 포그바를 도발했다. 동시에 팀의 사기를 한껏 끌어올리는 발언. 하지만 김종국에게 쉽게 휘둘릴 포그바가 아니었다. 그는 김형일, 이호 등 전 국가대표 선수가 함께한 김종국 팀을 상대로 현란한 드리블을 선보였다. 김종국 팀 선수들은 긴 다리를 이용한 포그바의 발재간을 제대로 공략하지 못했고 그의 수비에 번번이 막혔다. 앞서 포그바의 등 근육을 지적하던 김종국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포그바에게서 공을 빼앗는 것은 물론 그의 수비를 뚫지 못하며 경기 분위기를 바꾸는 데 실패했다. 결국 김종국은 포그바의 개인기에 맥없이 무릎까지 꿇고 말았다. 포그바의 환상적인 발재간에 속아 그라운드에 넘어지고 만 것이다. 포그바를 제대로 막아내지 못했던 김종국 팀은 이 경기에서 패했지만 세계적인 선수와 함께 땀 흘린 그들의 표정에는 웃음꽃이 활짝 피었다. 포그바는 경기가 끝난 후 김종국을 비롯한 상대 팀 선수들과도 악수하며 월클다운 팬 서비스를 보여줬다. 김종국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의외로 매우 밝고 배려있고 좋은 사람이었다라며 포그바에 대한 첫인상을 전했다. 이어 도착하자마자 한씨도 모시고 행사에 촬영해 힘들었을 텐데 정말 열심히도 하더라. 역시 사람은 직접 만나봐야 안다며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다.
한편 이 모습을 본 누리꾼들은 "와, 포그바 진짜 잘한다. 포그바 쇼맨십 칭찬하고 싶다. 이게 진짜 프로다" 등의 모습을 보였다.